아, 어!
아, 빨리 죽음의 함대를 써보고 싶다. 어?
때마침 핵심 부품!
드디어다!
발리우스! 어, 어이, 여기, 여기에, 그, 여기 노바가 있넹? 그렇다, 사실, 사실 그녀는 지, 지금, 지금을 위해서 어, 없애려 온 것이다?
여기 있네? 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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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게 되나?
제가 노바를 한, 필연적으로 갑자기 하고 싶은 건 이걸 위해서입니다. 아주 개인적이죠.
<laughs> 어썸.
아, 이거 참. 하스스톤 지금, 아, 카드팩도 못 가고 있고, 골드 모아야지, 뭐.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전 이제 곧 있으면 삼천 골드 모읍니다.
정말이지 개탄스러운 비극이 벌어졌다.
그래요? 저 그 오만 원짜리 팩 한 번 더 해보고, 또 한 번 해보려고 하는데.
뫼비우스 특전대가 연구시설을 점령해서 괴물들을 만들어냈다.
음.
흠.
그들의 시험 생산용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하면 혼종을 제거할 수 있다. 부품을 모아서 기계를 가동하라. 서둘러야 한다.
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음.
우린 모두 자신보다 더 강한 무언가를 위해 싸워야 한다.
하지만 지금 아무도 못 파괴하지.
너 따위의 명령은 받지 않는다.
역시 장군님이라 그런지 겁나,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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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방지다. 나 따위의 명령 따윈 듣지 않는다니.
너 따위의 명령은 받지 않는다.
음.
새끼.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아니, 알라라크가 깨어내야 뭐, 뭐 하던가 말던가 하지.
음,
부속 건물 완성.
기다렸습니다. 좋습니다. 예, 대장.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군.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 시간이 왜 이렇게 촉박해?
팔다리 우습게 보지 마.
하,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음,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다급한 상황이다. 이런 곳에서는 죽고 싶지 않겠지?
프로답게 이동 중. 방금 뭐라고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발리우스의 물건이 절반 정도 모았다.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음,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나에게 힘을 다오.
잘 들립. 상황은
골리앗 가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끝난.
연구 완료. 베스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방어드론 가동.
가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이건 명령이야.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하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헤헤, 전장에서 만나는 두근두근 데이트?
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난 만나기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싫은데.
저런, 그러시면 안 되죠.
듣고 있습니다.
은신 모드 돌입. 파괴 공작.
곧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의 힘은 때와 맞먹는다.
열차는 파괴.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아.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죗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음.
음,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배신당한 자들에게 복수를. 오, 드디어 승천자로다.
반드시 해내죠.
음, 음, 음.
이 청원을 말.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음?
위를 봐. 할 것이 도착했다.
목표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프로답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거기에 업그레이드 완료.
장관이 누구지?
프로답게. 이동 중. 알겠습니다.
오야!
업그레이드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오야,
가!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았다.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다행이다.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밤까마귀
방금 뭐라고 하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음을 통해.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상황은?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프로답게. 여기는 노바.
음, 밤까마귀 언제 죽었지?
음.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밤까마귀 가.
듣고 있습니다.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겁도 없이 탈다림을 공격하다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군이 도발함에 대한 대가를 치를 것이다.
업그레이드가 이제
어우, 이런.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노.
어, 아.
듣고 있습니다.
저 열차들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그래서 지금 미리 없애버렸는데.
저 반역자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짓밟아야 한다.
음,
흠.
출격 준비 완료.
하하, 장군님 뒷북이 심하시네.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이동 중.
그러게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께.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왕, 핵이단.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모두가 굴복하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해주십시오.
오.
우리 병력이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아이, 고데기지.
업그레이드 완료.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여기는 노바. 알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어디 있어, 그는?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바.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이거 승천자 트리 타니까 진짜
잘 들립니다.
광, 광신, 광신사 소모가 아주 심각한데요?
저런.
명령대로. 반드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아이, 이런, 아이, 이런. 하나하나씩 흘렸네. 아이, 이런.
확인했습니다.
치치치 못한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프로답게.
출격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을 건전.
명령을 내리십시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업그레이드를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방어를 시작해볼까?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밤까마귀 가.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주목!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아, 데미지가?
우린 모두 자신보다 더 큰 무엇
아, 장군님의 데미지가
방금 뭐라고 하셨지?
심각하시네.
으아, 죽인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방방방방방 터져라. 방방방방방.
발견했다.
방 터져라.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다 터져라. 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 방방방방. 방방방방방. 방방방방. 방방방.
아니, 어디선가,
업그레이드 완료.
방방방.
어, 어디서 빨간 불빛이 자꾸
이 직속 상관이 누구지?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해.
<laughs> 아, 승천자 겁나 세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
그렇게 잡았다고 합니다.